오늘도 평화로운 루미아 섬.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 힐링을 해야 하는 날이 있습니다. 치고받고 싸우는 랭크 게임에서 힐링을 하겠다는 건 역설적이지만 사람마다 힐링을 하는 방법이 다르죠. 저는 보통 손과 머리가 편하게 샬럿을 하는 편입니다. 보여줄 것도 없이 무난하게 일 등. 바로 넥스트 게임. 다르코 너로 정했다. 다왕 십간진행. 아, that's okay. 이런 날도 있는 법이죠. 오늘은 힐링 일 위를 하기로 했으니깐 침착해집시다. Calm down, calm down. 바로 넥스트 게임.
나 주쌤 캐리해드림. 후.
아, 이거 불안한데. 병원 한타 패배 후.
레전드네 카티야. 걍 사출이나 당하자.
아, 제발.
야랄 좀 하지 말고 크크 포지션 지읒같이 잡으면서 말이 존나 많아. 니가 빨리 먹던가. 안 준다고 징징. 어휴 야발. 닌 차다님.
님 존나 못하는 거 사실인데.
캐리한다더니 야랄하네 아주.
전 시즌 미스릴입니다.
힐링 일 위, 힐링 일 위. 무시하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결과적으론 일 등을 했지만 이건 제가 원하는 힐링 일 위가 아닙니다. 첫판 일 등으로 개추를 안 줬으면 말 다 한 거죠 뭐. 다시 한 번 더 힐링 일 위를 찾아서 넥스트 게임. 지난 일은 잊어라. 지나간 건 지나간 거죠. 역시 힐링을 할 땐 과거보단 현재를 집중해야 하죠. 일레븐이 나왔군요. 이러면 평원딜을 해주는 것이 이상적이죠. 종군 기자완.
마르티나 아드니까 초반 옵젝 욕심 버리고 빌만한 곳 가죠.
아, 이 얼마나 따뜻한 오더야. 이번 판은 힐링 일 위를 할 수 있을 것만 같군요. 제가 마르티나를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뱅온을 얼마나 빨리 하냐입니다. 근처에 핑이 떴으니 얼른 갑시다. 가넷이 있군요. 뱅온 스택은 최소 두 명 이상일 때 채울 수 있으니 잠시 대기를 해줍시다. 위에 북어가 있으니 촬영을 해줍시다. Success. Nice. 북어 아야군요. 빠르게 촬영해주고 도망갑시다. 뱅온 사 스택을 채웠으니 아군에게 합류를 해줍시다. 나머지 일 스택은 한타 직전에 채워주면 됩니다. 나이스. 시체가 있군요. 일반 뱅온이면 괜찮게 켰죠. 합류하는 과정에서 아군이 싸우기 시작했군요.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합류를 해줬지만 일레븐이 잘린 모습이죠. Run away.
우리 초반에 계약해서 사출만 조심.
알겠습니다, 누님.
씨씨 있다고 주유소 go go. 양궁에서 오겠다.
역시 오더를 해주는 사람이 있으니 편하군요. 이게 힐링이지. 그 후 별탈 없이 야동 파밍하다가 즐거운 쇼핑 타임. 첫 번째 템은 서슬가시입니다. 간단하게 파밍을 한 후 보라상자로 갑시다. Oh my god. 에키온 팀이 있군요.
북어가 먼저 도발을 걸었죠. 저도 궁으로 호응을 해줍시다. 카밀로와 에키온이 저에게 붙었으니 이를 다시 사용해서 거리를 벌려줍시다. 그 후 블링크로 빠르게 거리 벌리기. 아, 초반에 궁을 썼을 때 아야를 죽일 생각을 하고 있어야 하는데 너무 카밀로와 에키온한테 신경이 쏠렸습니다. My mistake. 그래도 에키온을 몰아냈으니 다행입니다. 엄. 부활로 사백 원이나 나가버렸군요. 하지만 that's okay. 이럴 때일수록 멘탈이 흔들려선 안 됩니다. Calm down, calm down. 묘지에서 상자가 뜬다고 하니 가줍시다. 북어가 오고 있으니 제작하는 척하다가 이로 회피. 그 후 다같이 혼내주다가 어어 당황하지 말고 월계관 제작을 해줍시다. 위아래로 상대팀이 있으니 옆으로 빠져줍니다. 공장을 쭉 털어주다가 즐거운 쇼핑 타임. 지금 못 털면 기회는 없는 걸로 봐야 하죠. 세 번째 템은 테가입니다. 공장에 상자가 뜬다니 정말 럭키하군요. 박치기 팀입니다. 아드리아나가 빼자고 하는군요. 오더가 떨어졌으면 따르고 봐야죠.
템 괴물임.
쭉 빼서 연못 털다가 소방서로 직행. 아니 이게 뭐야. 혼자 있는 북어 발견. 사출은 아닌 거 보니 아예 혼자는 아닌가 보군요. Someone's here. 카티아 팀이 있군요. 거기에다가 키오스크 쪽에도 적이 있군요.
씨 보자.
Correct. 여기서 괜한 싸움을 열었다간 저희가 역으로 C를 당할 수 있으니 저희가 숨어서 C각을 보면 됩니다. 에키온 팀이 올라오고 있군요. 아드리아나가 먼저 나가서 견제를 했으니 저도 같이 호응을 해줘야죠. 카밀로가 저에게 붙었지만 이로 거리 조절 후 궁기절. 그 후 이큐로 속박을 걸고 카밀로 마무리. 나이스. 밑에서 C가 왔군요. 하지만 저희가 뺄 수 있는 위치로 포지션을 잡아서 도망을 가주면 됩니다. 살짝 재정비 후 밑에서 싸움이 일어났으니 가줍시다. 궁을 먼저 써서 이니시. 그 후 북어가 도발을 걸었으니 호응을 해서 히스이 컷. 빠. 쇼이치입니다. 쇼이치한테 거리를 주면 순식간에 사지가 찢길 수도 있으니 과감하게 블링크를 써줍시다. 아끼다가 목숨이 날아갑니다. 개피가 된 쇼이치 처형. So sexy. 역시 A와 B가 싸우면 C가 이기죠. Last shopping time. 방금 교전으로 크레딧을 많이 모았으니 돈을 탈탈 털어줍시다. 어우, 에키온이 혼자 있군요. 아마도 전에 있었던 교전에서 혼자 살아남은 모양이죠. 쉣, 하늘나리를 타고 도망을 갔군요. 이런 건 잡기 힘드니 과감하게 give up 해줍시다. 생나 두 개를 주문하고 무기와 신발을 제작해주면 I'm full temp. Last two team. 마지막으로 남은 팀이 소방서에 있군요. 이러면 일레븐이 템을 다 만들 때까지 기다려줍시다. 부시에서 대기. 츠바메가 몸으로 시야 체크를 하려고 하는군요. 이큐로 속박을 걸어서 츠바메 마무리. 그 후 카티아한테 궁을.
엄, that's okay. 아군이 카티아를 마무리를 해줄 테니 전 그 사이에 츠바메를 갈아줍시다.
일들을 가지고
So sexy. What the fuck. 마지막 남은 적 한 명이 갈라졌나 봅니다.
가려보도록 하세요.
그럼 빠르게 연못으로 가줍시다.
뜨는군요.
갈린 듯, 일레븐 하나일 듯 아마? 그래도 조심.
아니 이게 뭐야. 연못에 올 줄 알았던 일레븐이 소방서에 있군요. I can't believe it. 아무튼 혼자 남은 일레븐 컷. So yummy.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보니까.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화성의 염소자리.
엄. 아무튼 승리. 다이아까지 한 걸음 left. 다이아 형님들 딱 대십시오. 제가 갑니다.